버프대 삐삐. 에이, 에이, 화났죠?
화 안 났죠?
에이, 에이, 화났죠?
화 안 났죠? 화.
자, 놀라 말풍선 보면 뒤져버립니다.
예? 아.
자, 놀라 말풍선 보면 뒤져버립니다.
으! 아.
자, 놀라 말풍선 보면 뒤져버립니다.
으! 네가 뭔 짓을 했는가 알고 있나? 알고 있는가? 카츠도 한 그릇 몰아. 카츠는 뭐라고!
딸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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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꾹.
딸꾹질을 100번 하면 죽는다나 봐.
벌써 99번인데 자폭할 수밖에 없어.
아, 끝났다.
아르바이트 하고 싶네.
좋은 일자리 소개해줄까?
와, 할래, 할래.
좋다. 이건 성금이다. 들깍.
예이.
이 리스트다.
뭐가?
죽여라.
뭐를?
죽여라.